음, 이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근 중 한 근만이 한 근만이 자, 요거의 두 근 사이에 있도록 하는 거래. 자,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삼, 이. 그래서 뭐 그래프로 그리면 자, 이렇게 되겠죠. 이하고 삼. 그랬을 때 얘도 아래로 볼록이잖아. 얘도 아래로 볼록인데 한 근이 어, 두 근 사이에 있다라는 건 일단 요렇게를 그려볼게요. 자, 그러면 어떤 상황인지 살펴보면요. 음, 이에서 함수값이 영보다 작겠지. 그래서 에프이가 영보다 작고 여기서는 에프삼은 영보다 커야겠지. 그쵸? 그럼 또 뭐 이렇게 옮겨서 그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하면 이때는 이의 함수값은 영보다 크겠죠. 그 다음에 삼의 함수에서 함수값은 영보다 작겠지. 어, 그래서 요걸 당연히 동시에 만족시켜야 돼요. 자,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니까. 그 다음에 판별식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, 근데 이제 음의 근이랑 네, 음수랑 양수 가지면 당연히 어쩔 수밖에 없어. 어, 중간에 x축을 거쳐갈 수밖에 없겠지. 그래서 판별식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그럼 얘네 둘을 보니까 결국은 어떤 말이냐면, 음, 둘의 부호가 어떻다는 거야? 다르단 말이죠. 어, 에프이랑 에프삼의 부호가 얘 부호 다르고 얘 부호 다르고. 음, 그, 그 모든 경우를 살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곱했을 때 음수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 싶네요. 자, 물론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어, 따로따로 구해줘도 되겠지만, 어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번에 끝날 것 같은데. 자, 자, 에프이를 대입하시면 에프이는 사 빼기 이에이 플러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팔이고, 삼 대입하시면 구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삼 플러스 a 플러스 팔, 얘가 영보다 작다. 그럼 정리를 좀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십사, 십사 마이너스 a가 될 거고, 여기는 마이너스 이에이, 그 다음에 십일, 이십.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뭐 a 마이너스 십사로 바꿔주고 여기도 이로 나누면서 a 마이너스 십으로 바꿔주면 되겠지. 부정방은 여기서도 마이너스, 여기서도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어, 방향 안 바뀌어요. 그럼 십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겠죠. 그래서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어, 십일, 십이, 십삼 세 개.